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겠습니다. 25절에서 34절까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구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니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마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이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기적을 체험해 본 적이 있습니까? 기적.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날마다 날마다가 기적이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일단 제가 여기서 이렇게 서서 설교하는 것도 기적이다. 제가 어릴 때 생각해 보면 지금도 어렴풋이 생각나는데, 우리 외갓집에서 이제 외할머니 따라다니면서 코 찌 흘리면서 이제 외할머니 이제 구루마 끌고 고추밭에 고추 따러 가면 뒤따라가면서 울다가 또 고추 따고 들어오면 <laughs> 들어올 때도 울다가 계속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설교하고 있다라는, 목사님에 대해서 설교한다는 게 참 기적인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그랬어요. 중학교 다닐 때도 그랬고 초등학교 다닐 때도 우리 동네에 이제 언덕에 이렇게 탁 누워갖고는 하늘을 탁 보면, 그때는 비행기가 쑥 지나가면요, 비행기의 꼬리에 구름이 생겼어요. 이렇게. 지금은 그냥 가더라고요. 연료가 좋아져서 그런지 그때는 구름이 이렇게 쫙 하면서 이렇게 비행기가 지나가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하는 이야기가, 나도 저 비행기 한번 타보면 죽어도 소원이 없겠다.
나도 언제 저 비행기 한번 타볼 수 있을까 그랬는데 참 지금 생각해보면 죽어도 몇 번 죽어야 되겠어요. 예. 그랬던 이제 기억이 있는데 참 우리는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현재의 삶을 생각해보면 참 모든 것이 다 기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 기적입니다. 이게. 예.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와 같이 기적과 같은 일들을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또 한 가지의 기적에 대해서 말씀 가운데 보려고 합니다. 바울과 실라, 바울 일행이 이제 전도 여행을 가다가 빌립보 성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 빌립보 성에 도착해서는 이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려고 그랬어요. 한적한 곳에 가서 먼저 기도하려고 찾다 보니까 강가를 가게 됐는데 그 강가에 여인들이 모여서 있었던 거예요. 여인들이 모여서 거기에 있는데 여인들을 보고 뭐 여인들한테 이렇게 농담하려고 간 것이 아니라 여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는 누구고 우리는 어디서 왔고 우리가 전하는 것은 복음인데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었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 그런데 그냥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우리 죄를 지고 죽으셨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여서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다 구원받는다. 다른 것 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것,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 우리를 저 천국으로 데려간다. 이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살아서 죽어서 믿다가 죽어도 다시 살고 살아서 믿어도 영원히 산다. 이 복음을 이 여인들에게 전하게 된 것이죠. 여인들에게 전하니까 그 중에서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겠잖아요. 그 중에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루디아라는 여자가 있었죠. 루디아. 자주색 옷감을 파는 장사. 이제 자주색 옷감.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원단을 파는데 지금은 그래도 뭐 옷이 워낙 많으니까 뭐 별거 아닌 거다 생각하지만 그 당시에 이 원단은 아주 귀한 것이고 그 중에서 자주색은 이것은 아주 귀하디 귀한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이 자주색 옷감 장사 루디아가 은혜를 받고 예수를 믿고 바울과 실라, 그 바울의 일행들을 우리 집에 오시오. 우리 성에 있는 동안 우리 집에서 먹고 자고 하시오. 내가 다 극진히 대접하겠습니다. 다 그러는 거예요.
역시 은혜를 받으면 은혜를 이렇게 넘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베풀 줄 아는 거예요. 이 은혜 받았다라는 증거는 물론 다른 여러 가지도 있지만은 그 은혜를 또다시 베푸는 모습, 이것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루디아의 집에 유하다가 이제 바로 바울 일행은 또 기도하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이제 길을 탁 나가는데 그 가는 길에 귀신 들린 여자가 하나 따라오는 거예요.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여러분 귀신 들린 여자, 여자 그러니까 그런데 귀신 들린 남자든지 여자든지 만나본 적 있습니까? 귀신 들린 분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제가요 이제 신학교 처음 가갖고는 이제 전도사 되고 목사 이제 첫 목사가 돼갖고는 부목사로 있는데 우리 교회 한 분이 귀신이 들렸어요. 귀신이 들렸는데 목사님께서 김 목사 네가 가서 기도 좀 해라. 예. 그래서 제가 뭐 알아요, 뭐 압니까? 뭐 이렇게 다른 목사님들 설교를 많이 듣고 뭐 부흥 강사 하시는 분들 보고 예 가겠습니다. 그러고는 갔어요. 혼자 가려니까 무서워갖고는 우리는 이제 거기 이제 여전사님 이런 분들 안 계시고 남자 교역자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전화해서 저희 아내한테 같이 가자 <laughs> 이러고는 같이 갔어요. 같이 가갖고는 이제 뭐 신학교 가도 귀신 쫓는 법 이런 거 안 가르쳐 주거든요. 그냥 옛날에 이제 어릴 때 부흥 강사님 하시는 거 보고 가갖고는 그냥 머리 붙잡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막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 속으로는 억수로 무서웠어요. 그래서 막 목사님이 한번 갔다 오면 끝날 줄 알았는데 매일 가서 기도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이상 매일 이렇게 가다가 어느 때부터 안 갔는데 하여튼 이 바울 일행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 귀신 들린 여종이 쫓아오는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귀신이 들려갖고는 사람들의 점을 쳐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점을 딱딱 쳐주는데 이 점을 딱 쳐주면 그게 맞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돈을 주잖아요. 점 쳤으니까 돈을 주잖아요. 돈을 주는데 그 돈은 누가 받느냐 하면 이 여종의 주인, 곰은 재주가 부리고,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주인이 받는다고. 그래서 이 주인은 이 여종 데리고는 이제 귀신을 입은 여종을 통해서 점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의 일행이 가니까 거기를 쫓아오는 겁니다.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뒤따라오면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뒤따라오면서. 야, 이 사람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 사람을 따르면 구원의 길이, 이 사람들이 전하는 구원의 길이 너희에게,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따라오면서 사람들한테 이 사람은 하나님의 그런 종입니다. 이 사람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막 그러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안 따라왔으면 좋겠을 건데 계속 따라오니까 사도 바울도 안 좋은 거죠. 물론 사람의 마음이 다 똑같으니까. 그런데 그런 것이 있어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실라를 알아봤잖아요. 하나님의 진짜 종이라는 거. 진짜 귀신은 알아보는 것 같아요. 예, 진짜 귀신 알아봐요. 예전에 그렇더라고요. 동네에 이렇게 굿을 막 했잖아요. 옛날에는 동네 굿 막 했어요. 이렇게 굿 막 하는데 이렇게 있으면 그 굿 막 하다가 에이씨 그러면서 무당이 여기 예수쟁이 있으면 나가라고 막 그러면서 소리치고 막 그런 이제 그러잖아요. 그런 적 있으시죠? 예, 다 있을 거예요. 예, 말은 안 해서 그렇지. 막 여기 예수쟁이 있으면 나가라고 굿이 안 된다고 막 이제 막 그런 이제 그런 게 했는데 진짜 진짜 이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보는 거예요. 물론 뭐 여기서 점집을 가는 사람이 없지만은 점집에 갔는데 예수쟁이라고 안 쫓아내면 그 사람이 가짜 예수쟁이든지 아니면 점치는 그 점쟁이가 가짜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뭐 그렇다고 시험에서 가보라 이런 말은 아니고요. 예. 진짜는 알아본다. 진짜는 진짜를 알아본다는 거예요. 진짜는 진짜를 알아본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지나가는데 계속 따라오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귀한 종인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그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입니다. 계속 따라오면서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확 돌아서 갖고는 그냥 뭐라고 했냐면요. 그 귀신 들린 여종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거기서 나오라 그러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을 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거기서 나오라. 저도 이거 배워갖고 성경에서 배워갖고 그때 앞에서 이야기했잖아요. 귀신 들린 그 집사님 집에 찾아갖고 <laughs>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오라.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도 담대함으로 해야죠, 목사인데. 예. 그러자 그 귀신이 확 나가버렸어요. 귀신이 확 나갔어요. 잘 됐습니까? 잘못됐습니까? 잘 됐잖아요. 감사할 일입니까? 감사하지 않을 일입니까? 감사할 일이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종을 데리고 점쳐서 돈 벌던 그 주인, 이제 이 소득원이 사라진 거예요. 수입원이 사라져 버린 거죠. 그러자 이제 도리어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갖고는 이 사람이 우리 성에 들어와서는 우리 성을 혼란케 하고 사람들을 현혹하고 우리가 받지도 우리가 행하지도 못할 그를 풍속을 전하는 나쁜 사람들이라고 그냥 막 선동을 했어요. 막 선동을 하고 사람들 불러갖고는 나쁜 사람이라고 막 그러니까 그냥 선동하면 사람들이 따르잖아요. 가갖고는 바울과 실라를 잡아갖고 옷도 막 찢어버리고 이제 그 높은 사람들한테 관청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고발을 했어요.
상관들의 입장에서는 이 당시의 상관들은 이 당시가 로마 식민지 시대 아닙니까? 죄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소동을 일으키는 것이 가장 두려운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가 실라로 인하여 소동이 일어나니까 죄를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감옥에 확 가둬버렸습니다. 감옥에 가뒀어요. 이 당시의 감옥은 지금처럼 교도소 이렇게 건물이 있는 것이 아니고 땅을 깊이 파갖고는 그 안에 창사를 이렇게 해놓는 그러한 감옥이었습니다. 창문도 없어요. 빛도 없어요. 그냥 가다 놓는 것입니다. 밥도 뭐 제대로 주겠습니까? 그냥 가다 놓는 거죠. 바울과 실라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억울하고 귀신 내쫓아서 정상 만들어줬는데 도리어 잡아서 그 감옥에 그냥 집어넣으니까 언제 꺼집어내어 줄지도 모르고 언제 밥을 줄지도 모르고 언제 잡아서 죽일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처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억울하기도 하고 얼마나 두렵기도 하겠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을 귀신으로부터 자유하게 해줬더니만은 도리어 지하 감옥에 가두어 버린 거예요. 재판도 없이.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도리어 귀신 들린 사람 쫓아줬는데 재판도 하나 하지 않고 그냥 그 지하 감옥에, 그것도 그냥 가둔 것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요, 착고를 채웠다 그래요. 발목에다가 쇠사슬을 채워갖고는 꼼짝도 못하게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뭐 언제 나온다 이런 것도 없어요. 뭐 죽인다 살린다 말도 없어요. 거기 가다 놨어요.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제가 한 15년 전에 중국에 이제 선교하러 대학생 데리고 가갖고는 이 공안에 잡혀간 적이 있는데요. 저 두만강가에 그 도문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중국인 집사님 집에 이제 밤에 그 잠잔다고 거기 갔어요. 대학생들 데리고 딱 자는데 자기 전에 이제 우리가 그래도 한국에서 온 우리가 대학 팀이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막 하는데 갑자기 누가 문을 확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저는 동네 깡패인 줄 알았어요. 동네 깡패 같은 사람 한 7, 8명이 확 들어오더라고요. 아이고, 동네 깡패들이 쳐들어왔구나. 우리 집 두들겨 맞겠구나 이런 생각하는데 자기들이 경찰이라는 거예요. 경찰복도 안 입었어요. 그냥 그 평상복 입고 와서 우리가 경찰이다 그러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한국말 하는 조선족 경찰이 그러면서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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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따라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뽑혔어요. 이렇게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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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그러는데 그 뽑혀갖고는 나가니까 경찰차도 아니고 이상한 이제 그 차에다가 다 타라더라고요. 타니까 차들이 뿔뿔이 다 아무 데로 막 가요. 그냥 다른 데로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따로 태워서 가요. 그래 어디에 또 가더니만 어디 방에 들어가라더라고요. 어떤 방 독방에 이렇게 이제 들어가라 그래서 또 앉아 있으니까 떨리고 걱정되고 교회 생각도 나고 집 생각도 나고 이거 풀려날지 안 풀려날지 모르고 이 사람들이 진짜 경찰인지 뭔지도 모르겠고 죽일지 안 죽일지도 모르고 억수로 떨리더라고요. 막. 와, 이제 어떡하지? 막 그러니까 이제 조금 있으니까 이제 한 사람이 와서는 이제 한국말 조선족 말을 하는 사람이 와서는 묻더라고요.
여기에 왜 왔냐, 뭐 당신 기독교인이냐 그러더라고요. 나는 기독교인인데 한국 사람은 대부분 다 교회 다닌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당신 성경책 갖고 왔지 그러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다 교회 다니기 때문에 여행 갈 때 항상 성경책 읽기 때문에 성경책 갖고 왔다고. 막 이제 큰 소리 빡빡 쳤어요. 큰 소리 치지만 억수로 떨렸어요. 왜 왔냐부터 했는 말 또 묻고 했는 말 또 묻고 계속 묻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대학생들 데리고 중국 지금 백두산 지금 탐방 왔다고. 지금 백두산 진짜로 다음날 백두산 가기로 했거든요. 백두산 탐방 가는데 버스까지 지금 맞춰놨다고 막 이제 큰 소리 막 치니까 이제 그 사람도 이제 아리까리한 거예요. 그래서 그 중국에 있는 선교사님 그러더라고요. 이 중국 사람들은 자존심이 세서 자기 모르는 말 하면 이 잘 안 물어본다 그래요. 그래서 막 배운 거 안 배운 거 학교에서 배운 거 그런 거 어려운 말 영어 섞어서 막 해버렸어요. 막 하니까 막 이제 뭐 새벽까지 한 새벽 3시, 4시까지 막 묻더니만 있으라 그러고 가더라고요. 가더니만 한두 시간 좀 있으니까 나오라 그래서 차를 또 태워요. 차를 그냥 나가라 그러면 될 건데 차를 태우더니만 또 어디 막 저 산으로 막 가요. 막 산으로 막 가더니만 내리래요, 그게. 그래서 여기 뭐 알지도 못하는데 또 내려보니까 이제 해가 이렇게 쭉 뜨는데 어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뒤에 농협 있죠. 농협 같은 이런 도매시장 문 막 여는데 거기에다 뚝 떨어주고 가버리더라고요. 어딘지도 모르는데 중국에서 어딘지도 <laughs> 모르고 내가 있는 곳이 어딘지도 잘 모르는데 거기 이제 떨어져 갖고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택시를 잡아 갖고는 어디로 갑시다. 그러니까는 이제 한 2시간, 거기서 2시간 가더라고요. 그래 가니까 우리가 이제 있던 곳이 거기 가니까 대학생들이 밤새도록 기도를 하는 거예요. 잠 안 자고 이제 그 우리 몇 명 잡혀갔으니까 이제 잠 안 자고 이제 그 대학부 학생들이 계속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우리 단기 선교하면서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 기억이 있습니다. 여하튼 끌려가면 엄청나게 두렵고 걱정됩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렇게 감옥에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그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더라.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더라 그래요. 밖에서 기도할 곳 찾으러 다니는 것도 그런 필요도 없는 거죠. 이제 감옥이니까 자기들밖에 없으니까 거기에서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찬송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찬송하니까 하는 가운데 있는데 간수들도 그것을 듣고 있더라. 간수가 이렇게 바로 앞에 있었던 것이 아니고 간수들은 땅 위에 있었겠죠. 땅 위에서 땅 속에 감옥에서 들려오는 소리 들으면서 그냥 이렇게 앉아서 이제 보초를 서고 있었겠죠. 그러면서 졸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때 갑자기 지진이 일어난 거예요. 지진이 막 일어난 그 지진에 때문에 이제 간수가 깨서 막 뛰어서 내려가 보니까 옥문이, 감옥문이 활짝 열린 거예요. 지하니까 안 보이잖아요. 깜깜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이 죄수들이 도망갔구나. 그 당시만 해도 죄수들을 잃어버린 이 간수는 죄수들의 죄를 자기와 자기 가족이 다 덮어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내가 칼로 죽자. 내가 자결을 하면 죄수들이 내 죽이고 갔으니까 내만 죽으면 되겠지. 우리 가족은 안 건드리겠지. 그래서 칼로 자결을 하려고 할 때 감옥 안에 있던 바울과 실라가 멈추시오. 가만히 있으시오. 우리는 지금 여기 있어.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시오. 그러는 거예요. 이 간수가 놀라서 그 감옥 안을 횃불을 탁 비춰보니까 죄수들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간수가 생각하기에 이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은 감옥에 갇히면 울고 불고 내달라 그러고 그렇게 하는데 찬송하고 기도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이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바울과 실라를 모시고는 와서는 식사를 대접하면서 말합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자 이 간수와 그 가족들 모든 사람들과 그 주변에 있는 이웃들이 다 예수를 믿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감옥 문이 열리는 기적, 간수가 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되는 기적, 그리고 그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다 예수 믿는 그러한 기적을 얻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제 그랬습니까? 바울과 실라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래요. 사람들이 좋은 환경에 살면 다 성공할 것 같잖아요. 태어날 때 금수저로 태어나면 성공할 것 같잖아요. 꼭 그런 것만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환경이 아주 나쁜데 가난하고 가난한 흙수저로 태어나면 성공하기 힘들 것 같잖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이 나쁜 가운데에서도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환경이 좋은 가운데에서도 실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변에 말 한마디로 그 사람이 힘을 얻고 성공을 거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비난과 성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실패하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아주 작은 것 하나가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우리는 별것 아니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불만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할 때 10일 만에 갈 수 있는 길을 몇 년 만에 갔습니까? 40년 만에. 그것도 한 사람도 그 출애굽하였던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불평, 작은 불만과 불평 하나도 그 사람의 인생을 멸망케 할 수도 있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여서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기적을 체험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 가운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좀 예민한 분들. 성격에 따라 예민할 수 있잖아요. 예민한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좀 예민하기 때문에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다른 사람들의 잘못이나 실수를 잘합니다. 보통 무딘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좀 실수를 해도, 말 실수를 해도, 행동 실수를 해도 잘 몰라요. 그런데 예민하신 분들은 알아요. 다 알아요. 그것을 다 지적을 이렇게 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예민한 것이 도리어 그 사람에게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예민해서 불만과 불평과 원망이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뭐가 잘못됐어. 이것 잘못됐어. 이것 잘못됐어. 이것 잘못됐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자기에게 손해입니다. 도리어 그 예민함으로 다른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이웃의 아픔이나 슬픔을 알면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이요. 우리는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것이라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멕시코에 가면 그런 곳이 있대요. 한 동네에 찬물, 차가운 물이 나오는 샘이 있고 뜨거운 물이 나오는 온천이 나오는 샘이 있대요. 그러니까 강물이 흐르는데 차가운 물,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 여자들이 이제 그 빨래를 하러 가면 뜨거운 물에 빨래를 삶아갖고는 차가운 물에 헹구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환경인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친구가 그 이제 그곳을 이제 가서 보고는 그 친구에게 말했다 그래요. 아, 위대한 어머니인 자연이 당신 나라에 이와 같이 냉천과 온천을 함께 주셔서 당신은 좋은 물을 쓸 수 있게 해주셔서 얼마나 축복됩니다. 딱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이 멕시코 그 동네 사는 친구가 하는 말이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은 비누가 없다고 날마다 원망합니다. 그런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있는 것에 대해서는 잘 감사를 못합니다. 없는 것에 대해서는 불평은 잘하지만 지금 나에게 있는 것에 대해서는 감사를 잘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우리는 나에게 없는 것 자꾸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통하여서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기도하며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깨닫고 기도하며 찬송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나 안 믿는 사람들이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 기도하고 찬송한다고 다 해결되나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아직 믿음이 연약해서 그래요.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께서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죠. 다른 방법도 있는데 기도와 찬송이 얼마나 큰 능력을 나타내는 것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27절에 보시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이 볼 때는 약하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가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찬송하고 기도하면 밥이 나오나 뭐가 나오나 그런 소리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찬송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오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기적과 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앞으로 어떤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기도하며 찬송하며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미련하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세상보다도 더 강력한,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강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기적을 베푸시고 그를 통하여서 우리는 기적을 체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기적의 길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송하기를 열심하는 자 되어서 하나님 주시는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